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모닝미팅 시작합니다. 혼조세를 보이던 뉴욕 증시가 어제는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일 점 육삼 퍼센트 떨어졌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공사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이 점 팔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어, 소비지표 부진, 그리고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 협상 등에 대한 우려가 주식시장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어, 섹터, 에너지 섹터를 제외한 전 섹터가 하락을 했습니다. 테크놀로지 섹터는 삼 퍼센트 하락했고 커뮤니케이션은 이 점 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자유소비재도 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애플과 페이스북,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주가는 이에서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해서 일 점 오사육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지난 유월 이후 최고입니다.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는 어, 지난달 백십오 점 이에서 백구 점 삼으로 하락했고 전문가 예상치인 백십사 점 구를 크게 하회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일 점 오 퍼센트 내려서 배럴당 칠십사 점 삼 달러로 마감했고 원달러 환율은 칠 점 육 원 오른 천백팔십사 점 사 원으로, 어, 지난 구월 이후, 지난해 구월 이후 달러 대비 가치가 가장 낮아졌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은 뒤에서 환율 코멘트 들어볼 거고요. 먼저, 어, 주식 전략부터 듣겠습니다. 시장 동향과 시월 투자 전략, 어, 김병현, 안기태 연구원입니다.
어제 금방 들으셨던 것처럼 미국 시장이 좀 빠졌습니다. 특히나 나스닥 중심으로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어제 저희가 월간 공유 자료를 통해서 어, 계속적으로 시장 상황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뭐 질문도 좀 있으셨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 분기 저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좀 별로 박스권 움직이다가 연말 연초에 금리가 움직이면서 변동성이 좀 더 확대될 개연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을 시장이 좀 더 빠르게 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관련된 오늘 코멘트는 또 자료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어제 뭐 월보 자료도 나갔기 때문에 연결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미국의 금리 상승 속도에 좀 반응하는 모습인데, 어, 뭐 십 년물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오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점 삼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근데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 일 점 일구에서 어, 어제, 오늘 뭐 새벽 기준으로 마이너스 영 점 팔오까지 올라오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아무래도 뭐 예고된 이런 테이퍼링 그리고 어, Fed의 스탠스의 이런 변화들을 좀 반영하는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뭐 경기 회복의 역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델타 변이 때문에 어, 일정 부분 병목 현상으로 어, 경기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은 안 좋지만 앞으로는 어, 생산이 좀 더 증가할 거다. 그리고 구월, 시월 고용 지표들은 좀, 어, 오히려 좀 괜찮아질 거다라는 이런, 어, 생각들이 금리에 좀 반영되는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사 대 Fed뿐만이 아니라 사 대 중앙은행들도 이제는 유동성 관리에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들이 에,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그동안 어, 유동성이라는 하나의 엔진이 조금은 어, 축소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걱정들이 있는 상황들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이 장기 성장 정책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재정 정책이 어, 스무스하게 들어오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텐데, 어제 이제 옐런도 시월 십팔일까지는 어, 정치권에서 협상을 해줘야 어, 데드라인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 부채한도 협상과 내년도 예산 그리고 삼 점 오조 달러의 그린 에스오씨 같은 것들이 어, 지금 정치권에서 난항을 겪고 있는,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우려도 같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정치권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어, 이게 구월 말 정도에 뭐 끝나기보다는, 어, 시월 중하순까지 계속 시끄러울 수 있다라는 점이 좀 부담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년도 예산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셧다운과 연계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고요. 부채 한도 상향 협상 등이 안 된다고 보면 시월 뭐 한 십팔 일 정도까지, 어, 얘기가 잘 안 된다면 일부 채무 불이행과도 연계가 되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민주당 단독으로 통과를 시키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이제 질문도 좀 주시는데, 어, 이 예산 조정 절차라는 민주당 과반 단독으로 통과시키는 거는 일 년에 세 번 쓸 수가 있는데요. 어, 올 초에 케어스 액트라고 해서 가계에 직접적으로 현금을 지급하는 데 썼고 두 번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 남은 것을 예산안과 부채한도, 어, 협상을 묶은 법안으로 처리를 하고 삼 점 오조 달러 그린 에스오씨 복지 법안을 처리를 하면 음, 결국에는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시나리오도 있는데, 이 경우에 민주당 중도파도 좀 설득을 해야 되고요. 어, 정치권이 마비되는 현상들, 여론이 악화되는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끝까지, 어, 이런 노이즈들이 계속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코스피 코스닥도 많이 이제 좀 빠졌는데, 어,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좀 들어가는 이런 상황들이죠. 그러면 오늘 정도를 이제 또, 어, 뭐 적용을 해본다라고 하면 또 삼천선이 좀 위협받는 이런 상황들도 연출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삼 분기 실적은 분기 실적으로는 사상 최고치 실적이기 때문에 물론 내년도 실적에 대한 우려로 이것이 주가의 catalyst가 될 수는 없겠지만, 어, 하방을 또 어, 레벨 차원에서 잡는 모습들도 있기 때문에, 어, 삼천선 이하로 내려가게 된다면 오히려, 어, 하방을 또 잡는 이런 모습들도, 어, 주가 측면에서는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동성 보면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고요. 박스권 대응하시되 밑에, 어, 좀 더, 어, 하락하게 되면 그 부분은 또, 어, 하방을 잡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기태 연구원 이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뭐 경기 관점으로 보게 되면요. 보통 이제 그 리먼 이후에 사이클 자체가 대략 뭐 한 십팔에서 이십일 개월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이런 식의 반복이 됐는데, 이게 지금 고점 자체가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계속. 그러니까 오, 육, 칠, 팔월 계속 지금 병목 때문에 생산 차질 빚고 델타 나오고 있어가지고 차질을 빚고 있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 이게 지난 한 뭐 사, 오 개월 정도 생산 못한 게 여기서 끝나는 걸까 아니면 이제 이게 뒤로 밀려서 이연되는 거냐 판단이 중요한 건데요. 사실 이게 뭐 병목이 언제 잡힐 거냐 판단이 지금 쉽지 않아 보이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결론적으로 이건 뒤로 빠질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미국 사람들만 보더라도 소득 자체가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생산 못했다 해서 이게 영구히 생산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건 사줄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물건을 만들 사람이 없는 상황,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생산은 뒤로 빠질 것 같고요. 그럼 이게 그 사이클 자체가 어 원래 이제 그 굉장히 뾰족하게 위로 올라왔을 때 사이클이 이렇게 펑퍼짐하게 뒤로 퍼져버리는, 그래서 내년 상반기로 오히려 좀 밀려버리는 사이클이라 생각을 하고요. 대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비용도 같이 올라갑니다. 지금 보시면 최근 보시면 미국만 아니고 한국, 호주 금리 다 같이 올라오는, 시장 금리가 다 같이 올라오는 상황이고요. 이게 병목이 풀린다 그러면은 운임료는 빠지겠지만은 병목 풀리면 그동안에 주문 취소했던 애들이 이제 업자들이 들어올 겁니다. 업자들이. 그러면 이게 목재나 구리 가격 같은 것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돌고 돌아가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이런 식이 나올 겁니다. demand가 받쳐주는. 그래서 이게 지금 향후 매크로 흐름이 지금은 약간 스태그플레이션 느낌이 약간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병목이 풀리면 그 다음 스텝은 골디락스가 아니고요. 그게 뭐 금리가 안정되고 이런 환경이 아니고요. 리플레이션이나 인플레이션 정도 사이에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내년 상반기께까지 이어지지 않겠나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경기 사이클의 고점은 낮아지고 확장 기간은 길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고점이 낮아지는 것과 확장 기간이 길어지는 거 어디에 방점을 찍어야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이게 금융시장에 이게 좋은 건지 좀 판단을 좀 부탁드립니다.
뭐 시장 전략에서는 또 다른 의미로 해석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제 매크로단에서 보자면은 어, 고객들과의 어떤 대화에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매크로를 자꾸 십팔 년, 십구 년에 매칭을 시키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워낙 반도체라는 게 급격하게 빠졌던 거를 봐놓으니까 어떤 수출 데이터나 뭐 이런 게 빠지는 걸 십팔, 십구처럼 냈다 빠질 거다. 그런 이제 사이클로 자꾸 이제 접목을 시키는데 그때는 그야말로 올라오다가 뾰족하게 올라가다가 뾰족하게 냅다 빠져버린 뭐 수출 그로스가 삼십 퍼센트가 영 퍼센트로 바로 가버리는 그런 사이클인데 지금은 그게 다른 모습으로 양상으로 가거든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결론의 말씀은 오히려 퍼져나가는 게, 왜냐하면 지금 뭐 고점 자체는 피크 아웃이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 피크 아웃이 십팔 년, 십구 년 같은 뾰족하게 내려박는 고-, 그 피크 아웃이 아니라 이게 펑퍼짐하게 퍼져나가면은 지금 투자자들의 관점이 십팔, 십구 년에 방점이 찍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이게 뭐 이천십 년 내지는 조금 더 나가면은 공사, 공오 그런 모습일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환율 리포트입니다. 권하민 연구원.
네, 환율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뭐 헝다 이슈, 뭐 테이퍼링 이슈, 그리고 뭐 미국 정치적 불확실성 등 risk off로 볼 수 있는 재료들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달러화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기보다는 횡보하는 흐름, 달러의 숨고르기 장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중국 헝다 이슈는 이제 많이 들으셨겠지만 저희는 전체적인 시스템 리스크로 확산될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대외부채 비율 같은 경우가 지금 중국이 십육 퍼센트인데 어, 과거 이제 대외부채가 발생했던 국가들의 사례 뭐 삼십팔에서 육십 퍼센트 그 평균 수준도 하회하고 이제 낮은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제 리먼 사태처럼 대내적으로 좀 부동산에 크게 이슈가 될 거냐라고 한다면 사실 그때랑 좀 다른 것이 어, 그때 이제 미국은 무분별하게 대출이 진행이 됐다면 지금 중국은 어, 이미 가계부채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주요국 중에서 가장 낮고요. 그리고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뭐 디티아이 오십 퍼센트 등 어, 강도 높은 모기지 대출 규제가 이어져 왔습니다. 저희는 충분히 관리 가능하다, 전체적인 리스크는 관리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 이제 크레딧 리스크가 불거졌을 때 중국 정부의 스탠스가 뭐 돈줄을 더 잴 거냐라고 한다면 저희는 그렇지 않을 걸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통화 상황 지수의 반락이라든지 뭐 크레딧 임펄스의 하락세 진정 이런 것들이 이제 선별적인 유동성 지원, 뭐 규제에 대한 완급 조절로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동성 지표가 추가적으로 둔화되지 않을 때 저희는 뭐 삼, 사 개월가량 시차를 두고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나 신흥국 통화가치의 어, 선행성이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제 미국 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가 이뤄졌던 이유가 이제 연내 테이퍼링 가시화 이슈가 있을 텐데 사실 이 자체가 이천십삼 년처럼 크게 충격이 나타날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은 단기 자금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한 상황이고 이게 이제 테이퍼링의 당위성을 지지하고 있고요. 내년도 물가나 경기 전망을 좀 상향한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 여전히 경기 상황은 견조해서 테이퍼링이 충분히 지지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중요하게 말씀드린 게 이제 사 분기에 유럽 쪽인데요. 이제 미국만 혼자 금리 올라서 달러가 강세로 가는 국면이 이제 이천십삼 년에 나타났던 게 이씨비가 금리를 인하했었던, 즉 통화정책의 디커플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사 분기에도 유럽 경기 반등 가능성이 있고요. 올해 이씨비 경제 전망치 올렸고요. 그래서 저희는 금리 이제 동반 상승에 따라서 미국 금리 차의 일방적인 상승이 나타나진 않을 걸로 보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달러 지수의 가파른 상승보다는 횡보 흐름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이제 원달러 환율, 어, 최근에 이제 원화 약세 흐름을 말씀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어, 사 분기에 상단이 천이백 원 정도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약세 압력이 더 뭐 일어나긴 어렵다라고 보는 것이 결국은 최근에 펀더멘털 이슈가 아니라 약간 overshooting에 대한 개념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헝다 이슈에도 불구하고 지금 위안화 상황 보시면 굉장히 좀 견조한 흐름인데요. 원화 약세 폭이 오히려 더 큽니다. 칠월, 팔월 지난 여름 때와 달리 지금 구월 들어서 외국인 주식시장에서 순매수세로 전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보다도 지금 원달러 환율 레벨이 높아서 이게 결국에 뭐 펀더멘털에 대한 우려냐라고 봤을 때는 결국 앞에서 말씀드린 그 수출, 한국 수출에 대한 얘기로 좀 이제 올 수가 있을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일평균 기준으로 팔월에 우리나라 수출 이십구 퍼센트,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나왔는데 구월 이십일까지 수출 보시면 이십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어, 가파른 피크 아웃에 대한 논란이 조금은 가실 수 있는 그런 견조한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원달러 환율의 상승폭은 뭐 펀더멘털 쪽 이슈가 아니라 overshooting의 개념이 좀 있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약세폭이 더 커지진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 분기 평균 천백칠십 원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추가로 하락한다면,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예상하시는 천이백 원 밴드를 뚫고 올라간다면 어떤 가정이 좀 필요할까요?
그 앞에서 이제 언급드린 그 risk off에 대한 재료들이 조금 더 이제 확대 해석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중국 쪽에 대해서 이제 헝다 이슈가 제일 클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중국의 경기 성장률 자체가 조금씩 둔화되는, 성장률이 하향 조정되는 그런 그림들이 감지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중국 쪽 모멘텀 둔화가 바로 원달러 환율의 상승을 좀 의미하진 않는다라고 보는 점이 이제 이엠 입장에서는 이천십삼 년이랑 달리 전체적인 달러 유동성이 굉장히 좀 견조해졌거든요. 우리가 이제 만성적인 경상 적자국으로 알고 있는 남아공이나 브라질, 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거의 뭐 영 퍼센트 혹은 경상수지 흑자 기조로 전환했기 때문에 어, 과거에 따 과거처럼 뭐 중국발 모멘텀 둔화가 바로 이머징 통화 약세다라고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결국 지금 신흥국의 달러 유동성 자체가 대미 수출 쪽 그리고 유럽 대유럽향 수출 쪽에 이제 견조한 흐름 때문에 좀 지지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일단 중국발 모멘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과거랑 분명히 이엠에 미치는 영향력은 좀 달라졌다. 요거 하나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채권 리포트인데요. 독일 총선 관련한 채권 코멘트입니다. 박민수 연구원입니다.
네, 우리나라 시간으로 엊그제 저녁 독일 총선이 있었고요. 어제 오전에 개표가 완료됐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총 칠백삼십오 석의 하원 의석 중에 사민당이 이백육 석, 기민련이 백구십육 석, 녹색당과 자민당이 각각 백십팔, 구십이 석을 차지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사민당이 승리를 한 것 같지만 과반 의석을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당 간 연합을 통한 정부 구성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독일은 가장 많이 득표한 정당을 제외한 연정 구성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민당과 기민련의 의석수 차이가 열 석에 불과하기 때문에 연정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독일의 집권당과 총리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제삼, 제사로 의석수가 많은 녹색당과 자민당이 캐스팅 보트를 쥐게 됐고요. 실제로 연정 구성 과정에서 캐스팅 보트를 선점하기 위해서 녹색당과 자민당이 먼저 연합을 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사민당과 기민련이 다시 한번 극적으로 연정을 구성하는 시나리오가 아니라면 현재로서는 사민당, 녹색당, 자민당 또는 기민련, 녹색당, 자민당 이렇게 연정이 구성될 가능성이 높, 높은 상황입니다. 문제는 어떤 경우에도 일단 삼자 연정이 된다는 점이고요. 삼자 연정 내에서도 녹색당과 자민당, 즉 소수 정당의 합산 의석 수가 집권당보다 많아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 개 정당 중에 하나만 의견을 달리하더라도 의회 전체에서 보면은 과반 의석을 차지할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집권당이나 총리를 예단할 수는 없겠지만 향후 독일의 정책 추진력이 약화될 우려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시장 관점에서 보면요. 총선 과정에서 사민당과 녹색당이 선전을 했고 의회 전체에서 좌파 계열 의석수가 많아졌습니다. 때문에 시장에서는 독일의 새 정부가 균형 재정을 폐지하고 확장적인 재정 정책을 도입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는 시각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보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확장적인 재정 정책이 가능한 좌파 계열 삼 당 연합, 사민당, 녹색당, 좌파당의 연합이 불가능해졌고요. 두 번째로는 균형 재정이 독일의 헌법입니다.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의회 전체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데 지금 사민당 중심의 연정을 구성하더라도 의석수가 모자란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민당의 집권도 아직까지 확실하지가 않다. 이런 점들을 보면 또 총선 과정에서 지지율 흐름도 굉장히 박빙이었기 때문에 최근에 독일 금리 상승세가 총선 때문은 아니고 독일과 유로존의 경기 회복세에 기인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연정 구성과 연합 연정 간의 정책 협상 과정이 이어질 예정이고요. 여기에 특별한 건 또 독일은 이 기간을 특별히 정하고 있질 않습니다. 이게 일 개월이 될지 뭐 일주일이 될지 육 개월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독일 금융시장은 총선 이슈보다는 좀 더 독일과 유로존의 경기 펀더멘털 회복세에 주목할 전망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산업기업 분석 발표합니다. 어, 자동차 산업입니다. 조성욱 연구원입니다.
먼저 생산 부진 장기화 가능성에 대한 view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수급 이슈가 상반기는 이제 전공정 반도체 이슈고요. 이제 하반기는 동남아 델타 변이 확산에 대한 다른 코로나 이슈로 지금 바뀌었는데, 어, 예측이 어렵긴 합니다만은 지금 뭐 백신 보급 속도라든가 치료제 개발 같은 with 코로나 시대로의 진행을 감안하면 뭐 최근에 불거지는 내년도 천만 대 생산 차질처럼 이 장기 생산 차질 변수로 작용하지는 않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지난해 인도가 좋은 예일 것 같은데 이제 굉장히 심각했었고, 어, 다만 이제 충격이 좀 있었지만 정상 생산까지 한 사 개월 정도 걸렸다라는 점을 좀, 어, 감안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변수가 복잡할수록 좀 판단은 단순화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제 수요가 좋다라는 점, 그다음에 사상 최저 수준의 재고 레벨, 아, 그리고 valuation이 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급은 좀 풀어갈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상 최저 수준의 재고가 의미하는 바는 이제 안정화 과정에서는 생산 판매가 급격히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구월 데이터 발표되는 다음 주 정도가 negative sentiment는 좀 정점을 이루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내년으로 실적이 넘어가게 되고 재고 backorder 감안하면 이제 뭐 일부 기간 조정을 생각하더라도 현재 주가에서는 downside보다는 upside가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삼 페이지 summary 보시면 앞서 설명드렸듯이 생산 정상화 시점 지연되면서 이제 피로도가 누적이 되고 있지만 이제 재고가 최저 수준이고요. 수요 기반이 여전히 견조하기 때문에 내년도는 기대 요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내년에 중국 제외하면은 이천십사 년 당시보다 더 높은 판매량이 최대 판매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실적이 나올 것 같고, 어, 이런 사이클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계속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업구조 전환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요. 사 분기부터 말씀드린 이제 볼륨, 중장기 볼륨 성장 기대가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부품 회사들, 이제 사업구조상 부품 회사들이 생산에도 민감하기 때문에 이제 삼 분기는 좀 실적이 어렵더라도 뭐 내년도에 대한 기대치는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현대기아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아차의 티피를 지금 조정을 했고요. 이제 차트 몇 가지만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사 페이지 그림 일 번 보시면 글로벌 재고 수준이 굉장히 낮아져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림 이 번은 중국을 제외하고 보면은 십사 년 당시보다 더 높은 판매량이 나타나는 게 이제 내년일 거다라는 거고요. 팔 페이지에서, 어, 내용을 조금 더 보충하면 지금 이제 중국을 제외하고 좋다라는 내용이 십, 그림 십삼 번하고 십사 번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중국이 좀 안 좋은 상황이기는 한데요. 지금 중국 제외하고 보면 미국하고 이제 유럽에서는 사상 최대 점유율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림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팔백만 대를 달성했던 십사 년, 십오 년도와 지금을 비교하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중-, 글로벌 점유율로 보면은 비슷해 보이지만은 중국을 제외한 점유율은 지금 두 자릿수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 가려진 그런 개선 요인들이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십일 페이지부터는 이제 사업구조 전환을 위한 여러 가지 미래 사업에 대한 전략들입니다. 어, 내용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십칠 페이지 그림 삼십사 번하고 삼십오 번인데 앞서 설명드린 내용 부분에 대한 도식입니다. 중국이 이천십사 년에 백팔십만 대까지 하다 지금은 오십만 대로 줄어 있는데 이제 이천십사 년에 팔백만 대가, 어, 이천이십이 년에 칠백십구만 대 정도로 그 당시까지는 못 갑니다만은 이제 삼십오 번에 중국 빼면 이제 육백삼십에서 육백육십 정도로 올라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십팔 페이지부터는 삼 분기 프리뷰고요. 이제 가동률이 하락한 부분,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원달러 환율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충당금 쪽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어, 십구 페이지 보시면 현대차는 오피를 일조 육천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분기 중간 정도로 보고 있고, 위아나 만도 같은 부품 회사들이 컨센 대비 하향폭이 클 것 같습니다. 어, 모비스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하락폭이 좀 덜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페이지 이제 투자 전략인데요. 어, 지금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산업은 패러다임 전환 과정에 있고, 그 과정에서 좀 중장기 리딩 메이커로 될 수 있는 회사들은 대형 플랫폼 기업들일 거라고 보고요. 그 안에 지엠, 폭스바겐, 도요타, 현대차그룹 같은 회사들이 포함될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 이십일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제 내년도 주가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뭐 앞에서 설명드린 어, 이유들이고요. 지금 그 현대기아차, 그다음에 부품 쪽에서는 모비스, 현대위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휴대폰 아이티 부품 산업 어, 리포트 발표합니다. 이규화 연구원.
네, 팔월 글로벌 스마트폰 수요는 전년비 이제 감소세가 이 개월 연속 좀 지속이 됐습니다. 반도체 공급 부족 영향이 계속 좀 있어서 출하량이 둔화되고 있고요. 중국 수요가 좀 안 좋은 게 주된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구월에는 애플 아이폰 십삼 시리즈 판매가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판매 개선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미국 시장은 전년비 성장세로 좀 전환을 했고, 인도는 이제 소폭 감소했는데 중국 시장이 전년비 이제 구 점 사 퍼센트 감소하면서 이제 감소폭이 좀 컸고요. 구월 이후에 아이폰 십삼 시리즈 흥행 여부와 중국 스마트폰 수요 회복이 글로벌 시장 회복을 결정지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전년비 감소세를 좀 이어갔지만 전월비로는 좀 증가했고요. 갤럭시 G 시리즈뿐만 아니라 중저가 신제품이 구월 이후 판매가 이제 확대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샤오미는 계속해서 이제 좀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폴더블 스마트폰하고 이제 아이폰 시리즈가 그나마 이제 견조한 판매를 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갤럭시 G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팔월에 이제 백이십구만 대가 이제 팔렸고요. 갤럭시 Z 폴드 쓰리가 사십만 대, Z 플립이 구십만 대 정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작 대비해서 지금 여섯 배 이상 판매가 확대됐기 때문에 지금 생산하는 족족 이제 다 팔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이폰 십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지금 사전 예약이 전작 대비 양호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 다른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좀 배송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나마 판매가 좀 양호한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스마트폰 수요가 좀 둔화되는 가운데 폴더블 스마트폰하고 아이폰 시리즈가 좀 상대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양호한 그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폴더블 스마트폰 관련해서는 케이에이치바텍, 세경하이테크, 파인테크닉스 수혜가 이제 기대가 되고, 애플체인 중에서는 엘지이노텍, 비에이치 덕우전자의 수혜가 기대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모닝미팅 마칩니다.